Nice.
저거 dyno 잡고 나서는 이렇게 이렇게 가요.
아, dyno 잡고 왼손 잘 잡히거든요? 왼손 잡고 왼발 올리는 사람도 있고, 지금 다음 턴에 오른쪽 그냥 바로 왼손을 쳤어요. 네. 막 치고 왼발 올렸어요. 왼손 올리고 치고 하니까. 네. 아, 왼손 나쁘지 않아요.
가자 가자.
왔다, 왔다.
가자. 너도 발 조심.
됐다, 왔다. 됐다. 됐다. 아, 바로 가야 돼요.
가자 가자.
Nice!
Nice.
울지마. 어.
저렇게 위에까지 올라가니까 괜찮나 보다.
가자, 이제 무조건 가자.
아, 진짜 왜 저리 못 넘어가냐.
집중해 끝까지.
천천히 가야지. 이거는 진짜 밸런스가 좀 취향이긴 하네.
집중 집중. 안돼, 가야 돼.
가자.
아, 핀치 말고.
할 수 있어.
할 수 있어.
Nice!
Nice, nice.
Nice.
너!
Nice.